친구들 안녕. 오늘은 필요한 준비물 코디 스티커 아이돌 스타 2탄을 해볼 거예요. 오늘의 특별 게스트 바로 슈가러브 나와주세요.
나왔는데요. 저희 둘은 앞을 보고 할 거기 때문에 안녕, 슈가러브예요. 자, 그러면 얘를 이렇게 할게요. 그럼 가위가위보에서 캐릭터 정할 거예요?
네.
그러면 가위가위보! 뭐 할 거예요?
저요? 예, 할 거예요.
그러면 일단 캐릭터를 떼가세요.
떼서
여기 붙여.
여기는 귀요미, 여기는 슈가러브 볼 거예요.
네.
여기 있다. 첫 번째.
아니에요. 이거를 이렇게 붙여야죠.
아, 맞다. 아, 여기 이렇게.
빠밤.
빼라빠빠빠.
뚝딱이의 캐릭터.
아, 귀요미잖아.
자, 이제 귀요미 캐릭터죠. 자, 이제 제가 고를 차례죠.
네.
저는 이거 할래요. 자, 제가 떼고요. 일단 이렇게 떼줄게요.
무서워. 찢어질까봐.
빰빠밤. 이쁘죠?
네. 아, 옆쪽에 붙여.
자, 다시. 아니에요. 이거 제가 붙일 거예요.
여기 있다. 저.
네. 가위가위보.
<laughs> 예요.
그러면 제가 이 사람 할게요.
이게 좋아요, 이게 좋아요.
저는 모르겠어요.
손잡다.
자, 그러면 오늘의 파티 계획을 해볼게요. 자, 다시 옷을 보면서 해볼게요. 짜잔. 옷이 완전 많아요, 여러분. 여기서 뭐 할 거예요, 뚝딱? 이번에 파티를 갈 거예요. 파티를 갈 건데 의상을 둘 다 골라주면 돼요.
아, 근데요.
알겠죠?
더 꺼져, 여기는.
아니요, 그런 거 없어요. 이게 옷이 맞는 게 있고 안 맞는 게 있어서 그래야 돼요.
저 가위바위보에서 할까요?
아니에요.
응.
그러면 일단 옷을 분리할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여러분, 이렇게 옷을 정리를 해봤어요.
네, 이렇게 보면 옷을 정리했는데 이 사람과 이 사람이 입을 수 있는 옷은 이쪽에 준비되어 있고요. 공동으로 쓸 수 있고 이거는 여기 옆 사람들이 쓸 수 있도록 분리해봤어요, 귀요미.
너무 좋아요. 이제 코디놀이를 시작하니까 너무 뿌듯해요. 이거 빨리 해보고 싶어요.
자, 그러면 빨리 놀이를 시작해보도록 하죠. 오늘의 주제는 파티장에 가는 건데요. 그러면 시작해볼게요. 시작! 얘들아, 우리 네 명이 파티장에 가게 됐어.
우와, 너무 신나.
안녕, 나는 슈가야. 안녕, 나는 러브야. 그리고
나는 귀요야. 안녕, 나는 요미야.
자, 이렇게 우리 네 명이 파티장에 가게 됐어. 그러면 나 먼저 옷을 갈아입을게. 나랑 귀요는 노래를 하게 됐어.
우와.
그래가지고 우리는 기타도 챙기고 마이크도 챙겨야 할 것 같아.
어?
그러면 나 먼저 옷 갈아입을게.
아니, <laughs> 나는 핑크색 기타 하고 싶은데.
일단 나는 예쁜 드레스를 입을까? 내가 입을 수 있는 드레스는 이쪽에 있거든. 그러면 나는 파란색 드레스를 입을까? 아니. 이 옷을 입을까? 아니. 아, 그래. 난 이 옷을 입을 거야. 자, 슝. 자, 이 옷을 착용. 그 다음에 신발도 신어볼까? 신발은 색깔을 맞춰서 노란색 신발로 신어볼게. 아, 다 신었다. 그 다음에는 기타부터 차볼까? 노란색 기타가 어울릴 것 같아. 짠! 이렇게 한 다음에 나는 마이크를 일단 핑크색 마이크를 들고 이렇게 마이크를 여기다 들어야겠다. 자, 마이크를 들고 그 다음에 모자를 써야지. 이 똥머리를 풀고 모자를 쓸 거야. 짠! 나는 코디 완료. 자, 이제 네 차례야, 귀여야.
알았어. 나는 하늘색이 좋아. 네, 그래서 내 머리도 하늘색이지. 나는 이 옷을 입을 거야. 너가 아까 안 골랐던 거거든. 내가 이걸 너무 갖고 싶었어. 와.
야, 이러. 자, 그럼 입어볼까? 우와, 귀여워. 너 너무 어울리는 것 같아. 기타도 차.
고마워. 나는 핑크색 기타. 네. 이렇게.
야, 너무 낮게 차면 안 돼. 이 정도가 좋아.
그리고 나는 마이크를 파란색으로. 아이, 빨리 들어줘라. 이렇게 옆쪽 손으로. 그 다음에 나는 나도 이거. 난 여기에다 이렇게 써야지.
자, 우리는 코디.
아니야!
아, 맞다. 빨리 신발도 신어.
신발 이거 하고 나는 코디 완료.
우와, 예쁘다. 아, 그럼 나도 세트로 갈아입을게. 아, 안 되겠다. 자, 그러면 우린 완료. 그러면 나 러브가 먼저 갈아입을게. 알겠지, 요미야?
알았어. 하지만 내가 갈아입고 싶어.
이 옷을 입을까? 이 옷을 입을까? 대봐야지. 이것도 대보고, 이것도 대보고. 뭐가 좋을까?
바보. 러브야.
응?
나는 이게 더 좋은 것 같아.
아니야, 난 이게 더 좋은 것 같아. 이거를 이렇게 입고. 아, 정말 예쁘다. 나한테 딱 어울리는 것 같아. 그 다음에 신발도 신어야 되는데, 신발은 맞춰서 핑크색 신발. 우와, 괜찮다. 그 다음에 난 핸드백을 메고 그 안에 핸드폰을 집어넣을 거야. 뚜뚜뚜.
근데 우리는 뭐해?
우리는 파티를 즐기면 되는 거야.
그래? 나도 하고 싶다, 노래.
그 다음에 리본을 달아야지. 뚜뚜뚜뚜. 연한 핑크로.
아, 내가 다 하고 싶은 거 다 하네. 진짜. 아,
야, 이거 참 나한테 어울리는 코디 같아.
우와, 러브야, 너무 어울려.
<laughs> 고마워.
이제 내 차례야?
응.
이제 나는 이거 해볼래. 이것도 예쁘긴 하다.
나 어울리니?
어울리는 것 같아. 너 왜 갑자기 방구 꼈어, 요미야.
미안. <laughs>
방구도 자제해.
아니, 가스가 차는데 어떡하란 말이야.
얼른 입어, 일단.
난 립스틱을 일단, 아니야. 나 주트, 야트 하고 이제 나는 핀을 골라서 해야지. 이거 핑크로. 이 핑크. 이렇게. 나 예쁘니?
우와, 예쁘다. 우리 이제 파티장으로 출발할까?
아니, 나 신발도 안 신었는데 어떡해.
아, 맞다.
난 이거. 나 예쁘니?
우와, 정말 예쁜 것 같아.
나는 그리고 핸드폰을 챙겨서 가방을 골라야 되는데,
야, 그러면 너 주스를 들고 가지 마. 그쪽에 주스 있어.
아니, 이걸 이렇게 해갖고 주스랑,
아니, 그쪽에 주스 있다니까.
알았어. 이렇게 핸드폰도 챙겨서 가자.
자, 이제 가자. 출발, 고고. 벌써 도착이야. 야, 다 왔어. 내려. 탁탁탁탁. 아, 내렸다. 잠시만. 우리 노래 들어가기 전에 다른 사람이 먼저 노래 부르고 있을 거야. 저기 나온다.
어이구.
안녕하세요. 저는 사자입니다. 하하하하. 자, 저 사자의 노래를 좀 들어보실래요?
시시시작.
우와, 진짜 노래 잘 부르네?
그러니까 우리 다음 차례잖아. 어떡해, 난 너무 설레.
나도 심장 떨린다. 아, 진짜 미치겠다. 아, 야, 조용히 좀 해.
얘도, 야.
음악 감상 중이잖아. 응?
그리고 떨리지 말고 차분한 목소리로 한다는 거 잊지 마.
알겠어. 할 수 있어, 난. 우와, 완전 멋지다, 노래가.
맞아. 쿵쿵.
사자, 사자, 빠빠빠빠빠, 사자, 사자.
자, 빠빠빠빠. 자, 자, 자.
안내방송 드립니다. 조용히 좀 해주시길 바랍니다.
아,
이상. 아, 조용히 하자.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아무 맛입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사자 펜 사자. 사장님한테 얘기하겠다.
조용히 좀 해달라고 몇 번을 얘기했어요. 그럼. 자,
우리 언니.
울지 마라.
알았어.
와!
바레이지.
와, 짱이다. 우리도 저렇게 할 수 있을까?
응, 당연하지. 우리가 뭐 잘하는데 뭐 잘하는 게 없겠냐. 아, 벌써 1분 남았어. 나도 사랑해. 나도 사랑해.
우와, 짱 재밌어.
난 별로 재미없는 것 같아.
뭔 소리야, 완전 재밌네.
거의 끝났어.
노래가 끝나다니. 아, 정말 멋진 노랜데. 와, 와, 짱이다.
좀 조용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 네, 네, 네.
진짜. 끝났네? 벌써?
안 끝났거든.
끝난 줄 알아.
용서해줄게.
아, 빨리 좀 끝나라. 차분히 좀 하라고! 아, 진짜. 아, 무서워 죽겠네. 너 우리 할아버지랑 똑같냐? 어떡해.
감사합니다.
망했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다음번에도 제가 부르는 노래 들어주실 수 있죠? 자, 그러면 찾아가겠습니다.
사자, 사자! 사자, 잠깐만요! 사자요! 사자!
왜요?
있잖아요. 저 남자친구 해주면 안 돼요?
좋아요. 하하하.
고맙습니다.
그러면 노래가 시작됐어. 정말 기대된다.
와!
어떻게 오늘 나 또 지각이야.
조용히 좀 해주세요.
아니, 저희가 한 게 아니고 뒷사람이 하는 거예요.
안 미치겠네. 미치지 말고 소리를 쳐봐.
조용히 좀 해주세요.
뭔 소리야 이게 웃긴 얘기야.
네!
참 어이없게 집 갈 때 생각나.
와, 노래가 시작되니까 되게 재밌는 것 같아.
바나나 먹으면 나한테 바나나. 지금 뭐 불만 있냐?
왜?
아니 뭘더 있어. 너 어디야? 지금 제주도야. 내 맘을 흔든 너 제주도 좋아. AZE 아재 꿈은 커다래.
어디 가볼까?
너의 센스 존중해 리스펙. 아주 어마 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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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시해. 천방지축 어린아이 같아. 후 아디 말장난 신선한 발상 척척 박사 아무도 못 말려. 크게 웃어줘요 활짝.
너도 왔어?
아저씨군 삐뚤빼뚤 지그재그 채채채 봐라 어머머 쟤 좀 봐라.
우리 똑같은
거기요, 조용히 좀 해주세요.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군 아재 개그
아, 네.
조용히 해주세요. 퇴장입니다. 한 번 더 걸리면.
아저씨군 삐뚤빼뚤 다 같이 스탑. 왼손은 허리 위로 오른손은 머리 위로 잘생긴 부처님 다 같이 Put your hands up 화사 아저씨
아재 소금이 죽었어.
맞춰봐.
소금이 죽으면 죽염이 돼요.
죽여.
엊그제 어떤 아재한테
아재 아재 이 가사 쓰려고 몇 개 좀 배워왔어.
Let's go. 결혼한 복숭아는 웨딩 피치 만인의 파이는 와이파이 소신호각의 티파니 수가 위로 올라간다 서얼음.
와, 정말 잘한다.
너무해 너무해 그래 잘못 받아가 멘탈 다 나갈 수 있어.
그래 너는 뭐해? 아재 개그 아저씨군 삐뚤빼뚤 지그재그 채채채 봐라 어머머 쟤 좀 봐라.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군 아저씨 아재 아재
아재 개그 아저씨군 삐뚤빼뚤
다 같이 얼음 땡 왼손은 허리 위로 오른손은 머리 위로 잘생긴
와, 정말 잘 불러. 짱이다, 내 여친. 와!
대장입니다.
부처님 다 같이 Put your hands on
자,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살려주세요.
알았어요.
아, 짱이다, 내 여친.
그만 좀 하시라니까요!
AZE
말만 한 거예요. 소리만 안 지르면 되잖아요.
알았어요.
아 죄송해요.
아재 개그 아저씨군 삐뚤빼뚤 지그재그
채채채 봐라 어머머 쟤 좀 봐라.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군 아재 개그 아저씨 아저씨군 아재 아재 삐뚤빼뚤 열중쉬어. 왼손은 허리 위로 오른손은 머리 위로 잘생긴 부처님 같이 Handsome.
우와, 짱이다, 내 친구.
우와, 짱이다, 내 친구. 아, 너무 감동적이야. 내가 있다니 내 선물인 거 말해야지.
AZE.
그치, 친구야?
그렇지, 당연하지.
깔고 앉았어, 내 핸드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기까지 저희 슈가와
귀요미의 귀여해
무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또 보러 오세요. 그럼 안녕.
네. 사자 어디 갔어? 사자 오빠! 같이 가요.
아, 우리 이제 파티를 즐겨볼까요?
야! 이제 이거 뺄게요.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야, 우리는 어떡하냐? 우린 남자친구도 없는데. 관리자님! 네. 저와 남자친구 하실래요?
아, 오빠 너무 기뻐요. 제 무대가 이렇게 성공적으로 끝날 줄은 몰랐어요.
네. 아니요? 아니, 저는 쟤랑 쟤가 저 여자친구인데. 턱턱턱턱. 야! 너 일어나! 나랑 놀아야지.
그래요, 오빠. <laughs> 가요. <laughs> 빰빰빰빰빰빰빰 빵빵빵빵 빠바바바바바 빵빵빵빵빵빵빵 빵빵빵 빠밤 빠밤 빰 빠밤 빰 빠밤 빠밤 빰.
아, 왜 이렇게 안 온 거야, 우리 오빠? 야, 나왔어. 미안해. 애교 팔써.
아! 오빠! <laughs> 오빠.
다시 살아나게 해줄게요.
병원 가야겠어.
니 일어났어.
아니야, 못 일어나. 오빠, 119에 빨리 전화해야겠어. 핸드폰이 이럴 때 있으라고 있는 거구나.
마, 나이트,
119. 아, 거기 병원 맞죠?
nine,
오빠 쓰러졌어요. 빨리 와주세요. 네.
sunny love,
오빠, 심폐소생술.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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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seen the right way. It's about in the way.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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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It's wrong and the rain and the wrong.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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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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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아, 119입니다. 가시죠. 네.
In the 뭘?
파티가 곧 있으면 끝납니다. 이제 집으로 돌아가 주세요.
네.
오빠 정말 즐거웠어. 다음에도 파티 오자. 좋아.
오빠, 다음에는 우리 둘이 파티 공연하자. 우리 빨리 가자. 오빠, 다음에 또 오자. 아, 기타를 안 챙기고. 내가 줄게. 알았어. 나도 이거 줄게. 알았어.
그러면 파티가 끝난 후? 아, 파티 정말 즐거웠어. 다음번에도 가자.
맞아, 맞아, 맞아.
이제 옷부터 벗어야겠다.
아, 맞다.
딱. 예쁘게 옷 정리를 하는 거지.
아, 막 해야지. 아주 막. 야, 이거 어디였나? 여기 있다.
아, 나는 이제 자야겠다.
야, 같이 자야지.
아니야, 따로 자.
알았어.
나도 이제 잘래.
야, 너네들 옷을 왜 깨벗고 자니?
아니, 그래야 돼.
아, 나도 자야겠다. 야!
이렇게 재밌게 놀았어요, 여러분. 그러면 다음 시간에 다시 더 재밌는 놀이로 함께 만나요. 그러면 안녕!
뭐야?
여러분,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맞아요.
안녕!